안녕하세요 여러분, 어서오세요. 아, 우리 TV 형제 싸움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준성이 항상 댓글 많이 달아주셔서 고맙습니다. 준성님도 어서오세요. 반가운 얼굴들이 많이 들어오시네. 오즈모는 우선은 하지 말고 여기 옆에 고프로를 올려놨거든요. 그 고프로로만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우리 광무님도 어서오세요. 아, 네, 조금 춥네요 오늘. 네. 여러분 뭐 TV 보시는 것처럼. 안지람 윤신사님도 어서오세요. 밖에는 지금 영하 10도를 훌쩍 아래로 돌고 있습니다. 지금 체감으로 따지면. 네. 김영곤님, 네, 또 어서 오세요. 여러분 지금 코로나 19죠. 달선님, 아, 다련님 어서 오세요. 네, 우리 FLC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범수님도 어서 오세요. 네. 코로나 19로 네, 알고 있어요. 우리 세도님. 네, 항상 이렇게 댓글 열심히 달아주시고, 예. 소통하면서 제가 많이 배웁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여러 가지를 저한테 이제 조언도 주시고 지도 조언 주셔가지고 제가 많이 깨닫고 조금씩 발전시키고 있어요. 네, 한양지키님도 어서 오세요. 네, 저 늘 여러분 다 늘 응원합니다. 제가 오늘도 대리기사를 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지금 마스크를 쓰고 하는 거예요. 단 여러분이 그 마스크 관련해서 사실은 방송국에서 이제 방송하시는 분들이 마스크를 벗고 예능 방송이나 이런 걸 하는 이유가 뭐냐면, 거기에 이제 그 지침 내려온 거에 방송을 할 때는 마스크를 사용할 필요 없습니다라고 거기에 표시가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활용을 해서 어떤 분들은 이제 마스크를 벗기도 하고, 저 같은 경우는 마스크를 좀 쓰고 이렇게 여러분과 소통을 하게 됐습니다. 계속 대리기사를 해요. 오늘 오후 1시 반쯤에 황대장 형님이 연락이 오셨어요. 제가 그 연락 온 시간에 자고 있었어요. 이유는 대리기사를 하고 있거든요. 저는 요즘 계속. 그래서 정말 좋은 형님들, 그리고 또 여러분 같은 이런 응원해 주시는 분들, 그런 분들 덕분에 구독자 수 대비 왜 이렇게 조회수가 안 나오는가, 그거는 뭐 여러 사람들이 피드를 주시고 있는데, 아무래도 여기 보시는 것처럼 유튜브의 경쟁사인 아프리카 플랫폼을 가지고 제가 이렇게 생방송을 하다 보니 아마 그 유튜브에서도 카테고리별로 담당자들이 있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냥 제 추측입니다. 이거는 그냥 합리적인 의심이에요. 그래서 아무래도 그 여행 카테고리 쪽을 하는 분이 좀 뭔가 약간 노출이나 이런 부분에서 좀, 사실은 이런 거는 좀 큰 그릇에서는 사실 공정한 플랫폼이 돼야 되고, 함께 클 수 있는, 그리고 열심히 한 만큼 보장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공정한 플랫폼이 되는 게 유튜브의 정말 제대로 된 성장, 그리고 유튜브가 더 큰 패러다임을 나가기 위해서는 또 도움이 된다고 봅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이제 동료 여행 유튜버들에 비해서 제가 더 열심히 꾸준하게 이제 영상을 만들고 더 심혈을 기울이려고 노력을 하고 이렇게 편집을 하는데, 그게 사실 추천 노출이나 추천 영상 비율이 월등하게 지금 낮고 있어요. 그래서 좀 속상하긴 하지만 저는 계속 꾸준하게 도전하고 성장하는 그런 여행 유튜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글님 대리콜 맞나요? 대리콜 많지는 않은데 워낙 이 대리 기사님들이 안 나오시다 보니까 추워가지고 들어가 보면 콜이 단가가 높아요. 예, 제가 보시면, 우리 무생님도 어서 오세요. 네. 동남아 쪽 무비자로 갈 수 있는데 생각 없나요? 당연히 생각 있습니다. 지금 코로나가 마치면 당연히 저는 가고 싶고요. 여행 유튜버니까 한국인만 대상으로 하지 말고 외국인 대상으로 하면 좋지 않을까요? 좋은 의견 감사합니다. 네. 진행 방식과 편집도 좀 더 세련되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우리 맞는 말이에요. 그래서 저도 계속 고민을 하면서 좀 더 편집이나 이런 것들을 좀 더 실력을 좀 세련되게 다듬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들어가 보면 저 대리 기사잖아요. 여기 딱 들어가 보면 이 콜 대기가 이렇게 뜨는데, 콜 대기에 여러 가지 이제 그 오더들이 순서대로 쭉 있어요. 그러면 그 오더에 맞게 제가 잡아서 가는 건데, 아무래도 은근히 콜이 있어요, 지금도. 그리고 단가도 높고요. 여행 정말 잘 보고 있었어, 코로나 전. 빙판 아니던데요. 네. 스타 목사님 바닥을 봐봐라, 바닥을. 예. 그래서 저도 지금 사실 이 여행 유튜브를 하고 있고, 저는 여행 유튜버이고, 그리고 또 거의 격일에 한 번씩은 여행 관련된 영상을 올리는 크리에이터로서 구글 슈퍼챗밖에 후원 계좌, 후원 계좌 그거는 법적으로 문제의 소지가 있기 때문에 안 합니다. 예, 물론 막 돈 달라고 걸로 돈 보내달라고 막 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제가 막 이렇게 실시간 방송을 보면 이거 후원 계좌로 쏘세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이거는 뭔가 너무 상업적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제 관점에서는, 물론 관점이 다릅니다. 이렇게 계속 뜨고 있죠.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그리고 여기로 돈 보내주세요 이렇게 하는 거는 사실 그런 모금 활동할 때 그렇게 돈을 후원 계좌를 가지고 이렇게 모금 활동을 한다는 거는 법적인 소지에서 좀 약간 이견이 있을 수 있고, 그리고 법적으로도 사실 얼마 이상을 모금 활동을 그렇게 할 때는 신고를 하게 돼 있는데 아무도 신고 안 하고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저는 지양을 합니다, 여러분. 예. 여기 제목을 보시면 지금 여행 유튜브 영상을 제가 거의 격일에 한 번씩, 근데 딱딱인가, 계좌번호 띄우고 돈 주세요 이런 거, 태국 미비자 35일도 갈 수 있고, 제가 격일로 계속 뭐 노출이 되든 안 되든 신경을 쓰지 않고 꾸준하게 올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지금 오늘 보니까 네이버 검색 순위에 하나 재밌는 게 떠 있더라고요. 지금도 떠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까 한 2시간 전인가 들어갔더니까 이제 낭중지추라는 한자성어가 1위로 계속 검색 순위 1위로 떠 있더라고요. 낭중지추. 정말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제 나름대로 뭐 영상을 보통 격일에 한 번씩 꾸준하게 올린다고 여러분께 약속을 드린 거를 지킨다 해서 계속 올리고 있긴 한데, 그 영상을 하나 만들 때마다 한 20시간 정도가 소요가 되더라고요. 편집을 그 목소리를 못 듣는 구독자분을 위해서 우선은 제가 자막을 다 달고 있다 보니 말자막까지 다 달고 이러다 보면 한 20시간 넘게 컷 편집하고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정말 나는 이렇게 에너지를 정말 많이 투자를 하는데 지금은 10이에요. 뭐가 10이야. 예. 왜 이렇게 영상 자체가 좀 뭔가 추천 영상 비율이나 이런 거에서 월등하게 안 좋게 지금 형성이 돼 있을까에 대해서 참 사실 동료 여행 유튜버 친구들의 유튜브 스튜디오들을 보면서 뭐 세계일주 비보이나 이런 친한 이제 여행 유튜버 친구들의 스튜디오를 보면서 좀 너무 이거는 좀 공정치 않지 않나에 대해서 속상해하기도 하고, 막 이게 왜 나는 이런 식으로 뭔가 정말 내가 열심히 한 만큼 정당한 그런 보상에서는 좀 멀어져 있을까에 대해서 아 지금은 12라고 아 낭중지추 속상해하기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도 스트레스가 정말 거의 극단까지 올라가 있어요. 그렇지만 제가 그런 걸 무시하고 그냥 꾸준하게 영상을 계속 업로드하고 만들어 올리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 제가 만든 영상이 단 한 사람의 삶에 조금의 전환점이 될 수 있다면 그 영상 하나가 정말 그 자체로도 충분히 행복하고 보람된 거잖아요. 그리고 또 이렇게 하다 보면 제가 가지고 있는 삶에 대한 생각? 그 생각은 뭐냐면, 초창기 때 제가 여자로 어그로 끌었던 영상들을 올린 적이 있었어요. 우리 와이프랑 결혼하기 전에. 누군가 그러더라고요. 용진님 그 영상 좀 지우세요. 저 안 지워요. 왜 안 지우는지 아세요? 세상은 여러분이 생각한 것처럼 그렇게 깨끗하지만 않고요. 그렇게 더럽지만 않아요. 나 정말 깨끗하고 나 정말 완벽한 사람이에요 하는 분들이 사실은 뒤에 더 냄새가 더 심하더라고요. 보통 일반적으로. 그래서 저는 제가 성장하는 그런 과정, 제 모든 모습, 그리고 세계 곳곳에 존재하는 다양한 사람들의 다양한 생각, 그런 생각의 다양성, 그리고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고 나만 옳은 게 아니고 너도 맞을 수 있고 나랑 다르게 생각한다 해서 그 사람이 틀린 게 아닐 수 있다는 거. 그런 것들을 여러분과 공감대를 가지고 같이 갖고 싶어요. 예. 그거도 그러잖아. 그 박원순 그분도 그분이지만 여러분 보시면 그 여행이 미치다. 제가 알기로는 그 여행이 미치다 그분이 용진 캠프는 여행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걸 전에 전에 들었어요. 근데 그분이 자살을 하더라고요. 제가 그걸 보면서 아 정말 세상은 뒤에서 뒷담 까는 사람들은 정말 아니다. 그거는. 나만 옳다고 나만 깨끗하다 하면서 뒤에서 욕을 하는 사람들은 정말 더 구린내가 나는구나.
그런 거를 좀 생각을 하면서, 아, 이거는 정말 진짜 내가 컨텐츠로서 한번 승화해 봐야 되겠다. 세상에 존재하는 다양한 단면들을 조명해 줄 수 있는 그런 컨텐츠 크리에이터가 되자. 영상 크리에이터가 되자. 그리고 세상에 존재하는 곳곳의 모든 면들을 함께 할 수 있는, 그리고 내가 과거의 과오들, 그리고 내가 과거에 지금과는 다른 컨셉들도 그대로 남겨놓고 나를 비판하고 나를 욕하는 사람도 있으면 욕하라고 해요. 예. 그게 저의 지나온 흔적들이고 저가 성장한 과정들입니다. 그 사람은 항상 성장하고 있어요. 모든 사람들은 항상 성장할 수밖에 없고요. 더 큰 그런 그릇을 위해 하루하루 더 진화해 나갑니다. 내가 과거에 어떻다? 그 과거에 숨겨서 주눅들 필요는 없고요. 내가 과거에 왕따였다? 평생 왕따 아닙니다. 예, 저도 왕따였었고요. 슈퍼챗은 인증번호가 전화번호로 안 오나요? 10초 후에 만료되네요. 그거 모르겠어요. 제 채널에서 아마 슈퍼챗이 안 쏴줄 수도 있어요. 저는 그런 부분은 잘 모르겠는데, 뭐 여러분이 이렇게 응원해 주시려고 노력해 주시고 하는 그 모습만으로도 감사하니까 슈퍼챗 쏘실 필요 없습니다. 예, 다른 채널은 슈퍼챗 아마 쏘는 기능이 활성화돼 있을 거예요. 그런 채널에 써주시면 되고요. 저는 열심히 오늘도 이렇게 대리기사 하면서 제가 하루하루 또 열심히 또 돈 벌어 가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이렇게 대리기사 하기 전에 방송을 즐겁게 또 소통을 하려고 노력을 하는 건, 사실 제가 지금 이렇게, 아, 우리 인생 작가님, 예, 용진이 성격이 왕따, 아, 저 왕따였어요. 예, 저는 공황장애를 좀 심하게 앓았었어요. 제가 H.O.T 연습을 열심히 했다가 전교생이 다 보는 데서 좀 약간 병맛짓을 해가지고 혼자서 약간 벙쪄가지고 막 좀 이상한 짓을 했어요, 약간. 그래서 저희 사촌 누나도 같은 학교에 다녔던 그 누나도 저희 어머니한테 어렸을 때부터 어떤 얘기를 했냐면, 어머니 민수 좀 이상했어요, 학교에서 오늘. 애들 춤추는 경연대회 나가가지고 민수 좀 약간 이상하던데요. 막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할 정도로 공황장애가 좀 심했었어요. 그렇게 됐고, 좀 불안장애도 있었고, 그리고 또 강박장애도 있었고, 다양한 불안장애가 복합적으로 있었어서 저는 거의 어둠이 저의 색깔이었고 외로움이 저의 감정인 시기가 좀 있었어요. 그리고 제가 힘들게 되니 저를 다 등을 돌려서 떠나는 그런 모습도 봤고요. 그러다 보니 제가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소통할 수 있다는 그 자체는 저에게는 또 다른 새로운 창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너무 즐겁고요. 여러분은 사실 제가 어떤 모습을 보이든 함께 해줄 수 있는 그런 좋은 분들이잖아요. 그런 사람들을 저는 함께 하고 있다는 그 자체로도 즐거운 거죠. 예.
사실 내가 힘들어서 내가 뭔가 문제가 돼서 등을 돌리고 떠나는 그런 사람들도 꽤 있더라고요. 근데 그 와중에 내 곁을 항상 지켜주는 사람도 있어요. 예, 그런 사람들 하나만이라도 내 인생에서 건질 수 있다면 그걸로 정말 충분한 삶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뭐 이 유튜브로 여행 방송을, 네, 우리 데이비드 쾅님, 네, 보고 있습니다. 용진씨, 네, 대리 받으면 그날 영광이겠네요. 여러분 대리 주시면 제가 한번 같이 여러분 모시는 그런 컨텐츠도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리고 제가 오늘 채널을 하나 재밌게 만들어 봤거든요. 뭐 거기 썸네일도 바꾸고, 아, 썸네일이래. 채널 아트도 바꾸고 했는데 그게 뭐냐면, 사랑하는 아내가 만들어주는 밥을 먹는 거를 제가 이제 아프리카로 소통을 하면서 해봤더니 사람들이 되게 많이 봐주시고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아내가 예쁘게 차려주는 밥상, 집밥, 그걸 먹방을 하는 그런 컨텐츠를 한번 채널 하나 더 해가지고, 어차피 제가 다 편집하고 영상하고 하니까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예, 그래서 나중에 그거 채널을 좀 어느 정도 키운 다음에 여러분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오늘도 마찬가지로, 아, 그래요. 예, 물론 뭐 여행이라는 거는 먹방이랑 연결돼 있기 때문에 먹방하면 또 여행, 여행하면 또 먹방, 그렇잖아요. 예, 여행을 한다는 거는 다양한 나라에서 다양한 음식들을 우리가 즐기면서 행복하게 또 그 나라 문화를 알아가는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여러분 이제 이 대리를 잡고 대리 기사를 또 오늘도 열심히 해보도록 할 거고요. 타 플랫폼을 언급을 안 할게요. 예, 괜히 또 불이익을 받는다? 아, 그런 거는 정말 좀 아닌 것 같다는 좀 생각이 들고, 제가 이런 말을 안 할 수 있도록 좀 유튜브 자체에서 좀 개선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정말. 예. 정말 이 진짜 공정하고 형평성 있는 그런 방송 플랫폼이 유튜브 플랫폼이라는 걸 저는 믿어 의심치 않아요. 네. 아이, 감사합니다. 우리 인생은 짧다니. 지금부터 저는 이제 또 이 대리를 잡고 다양한 대리 고객님들의 생각을 들어가는 그런 또 생방송을 또 진행해 나가도록 할 거고요. 자, 오늘도 이렇게 우리 세계일주 용진 캠프를 찾아주신 우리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 항상 유튜브 보실 때 꾹 즐겨찾기, 아, 즐겨찾기가 아니고요. 구독, 그 다음에 좋아요에다가 알람 설정까지. 예, 콤보, 3콤보죠. 마지막에 알람 설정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아프리카로 이제 지금 킬라고 합니다. 예, 제가 일부러 말씀드린 것처럼 일부러 타 플랫폼 언급 안 하는 것 뿐이고요.
자, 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제가 여행을 다시 이제 요약을 해서 말씀드리면, 격일로 꾸준하게 여행 영상을 만들어 올리는 이유는 먼저 제 소중한 아내 샤이니가 저에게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오빠, 정말 인기 있는 연예인들, 그 사람들 무명 시절이 얼마였는지 알아? 10년이고 15년이야. 오빠가 지금, 매봉사님 감사합니다. 과찬입니다. 오빠가 지금 당장은 낭중지추에 덮여 쌓여 있을지 모르면, 낭이 덮여 쌓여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나는 오빠를 믿어. 분명히 오빠가 정말 가지고 있는 그런 꿈, 반장님 어서 오세요. 그런 비전, 그거를 함께 해줄 수 있는 사람들이 등장할 거기 때문에 그냥 묵묵하게 하루하루 열심히 정말 20시간씩 공을 들여서 영상 하나 만들어서 격일에 한 번씩 대리기사 끝나고 새벽에 가서 또 영상 만들고 그렇게 하면서 올려보자. 우리 구독자님 어서오세요. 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소중한 아내 샤이니의 그런 응원에 힘입어서 절대 포기하지 않고 매일 꾸준하게 영상 열심히 만들고 최선을 다해서 만들고 더 발전해서 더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께 보답하는 그런 여행 유튜버 세계일주 용진캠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거 오른손으로 여기 뜨나요 제대로? 지금 아프리카로 방송을 킬 때는 반전이 돼가지고 한번 내가 오른손으로 경례를 했더니까 장인어른께서 용진아 너 좀 저희 경례는 좀 오른손으로 하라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요거는 지금 오른손 뜨고 있죠 여러분? 네. 네. 여러분 제가 제 영상을 찾아주시는 것도 감사하지만 여러분이 여러분의 삶에서 절대로 멈추지 마세요. 우리가 한번 태어난 인생 멈춰있지 말고 항상 이렇게 앞으로 걸어 나갑시다. 한 발짝 한 발짝씩, 한 단계 한 단계씩 더 전진하고 더 발전해 나갑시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께 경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용! 진! 빰빰빰빰 빠밤빰 빠밤빰 빠바바밤 빰빰빰빰 빰빰빰빰 빠밤 빠바바밤 빠바바밤 빰빰빰빰. 사람이 없으니 망정이지. 다들 들어가세요 여러분.